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경북대병원이 주차 용역업체를 바꾸면서 근무 인원을 줄이자 이 노조는 사실상 비정규직을 해고하는 것이라며 반발해 그동안 적지 않은 갈등을 겪어왔는데요. 그런데 노사가 줄다리기 끝에 해고자들을 순차적으로 복직시키는 데 합의해 일 년 만에 사태가 해결됐습니다. 보도에 김은혜 기자입니다.
경북대병원 주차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지난해 구월부터 천막 농성을 벌여왔습니다. 병원 측이 인원을 줄여 새 용역업체와 계약을 맺자 공공기관 용역 근로자 보호 지침이 지켜지지 않았다며 반발했기 때문입니다. 고용 승계와 해고자 복직을 요구하는 노조와 용역업체의 문제라는 병원 측의 입장이 팽팽히 맞섰지만 갈등을 겪어온 지 일 년 만에 해결됐습니다. 해고자 아홉 명 중 두 명은 이달 중 복직하고 나머지 인원도 병원이나 대구시 산하기관에 결원이 생기는 대로 일할 수 있도록 하기로 노사가 합의한 겁니다.
안타깝게 생각은 했지만은 나서서 용역업체에다가 이 사람들을 채용시켜줘라 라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근데 어쨌든 이제 뭐 이런 노조에서도 양보했고 병원에서도 할 수 있는 만큼 다 했고.
노조 측도 조만간 농성장을 철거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예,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공기관에서조차 이렇게 되면은 정말 우리 사회 비정규직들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어지기 때문에.
경북대병원 주차 비정규직 해고 사태는 시민단체와 국회까지 나서 해결을 촉구하며 일 년 만에 풀게 됐지만 명예훼손과 업무방해 등 노사의 법적 공방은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혜입니다.
올해 안동 국제 탈춤 페스티벌이 캠핑 동호인들마저 축제장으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수변을 낀 공원에 마련된 캠핑장에서 탈춤까지 바라볼 수 있어 반응들이 좋습니다. 이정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낙동강을 따라 시원하게 펼쳐진 공원에 캠핑장이 들어섰습니다. 수십 대의 카라반과 백여 개의 텐트가 설치됐습니다. 강 건너편에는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축제장이 바라다 보입니다.
탈춤 축제에 어, 오토캠핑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올라왔는데 아주 뭐 저 강가에 굉장히 좋습니다.
연휴 기간 비가 이어지고 있지만 캠핑족들의 발길을 멈추게 하지는 못합니다. 매일 삼사백 명이 캠핑과 축제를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
비 와도 비 소리 들으면서 운치도 있었고 어제 불꽃놀이도 하고 축제하느라고 불꽃놀이도 하고 해서 아이들, 아이들하고 너무 잘 봤거든요.
낙동강변 캠핑장은 탈춤 축제 기간인 오는 구일까지 예약을 통해 무료로 운영됩니다. 축제장과는 좀 떨어져 있지만 한국수자원공사가 운영하는 안동 임하댐 잔디공원에도 임시 캠핑장이 설치됐습니다.
아파트에 갇혀 있는 그런 공간에 있다가 아이들이랑 이렇게 넓은 들판에 나오니 또 좋고 또 옆에 임하댐이 있어서 더 멋진 것 같네요.
자연 속에서 캠핑도 즐기고 축제도 즐길 수 있어 캠퍼들에게는 금상첨화입니다.
포항이랑 다르게 이 인근에 관광지도 많고 하회마을에서 선유 줄불놀이, 선유 줄불놀이 갔어서 재밌게 봤고요.
석류.
오늘은 또 산림과학박물관.
올해 처음으로 탈춤 축제에 맞춰 운영되고 있는 캠핑장은 또 다른 관광객들을 축제장으로 불러들여 축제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
지난달 십이일 경주 지진 이후 지금까지 여진이 모두 사백오십사 차례 일어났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낮 열두 시 오십육 분에도 경주 남남서쪽 구 킬로미터 지점에서 규모 일 점 칠의 여진이 발생하는 등 지난달 십이일 경주 지진 이후 지금까지 사백오십사 차례 여진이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규모별로는 일 점 오 이상에서 삼 점 영 미만이 사백삼십칠 건으로 대부분을 차지했고 삼 점 영 이상 사 점 영 미만은 열다섯 번, 규모 사 점 영 이상 오 점 영 미만은 두 번에 불과했습니다. 성주 롯데골프장 사드 배치 결정에 반대하는 김천 시민 천여 명이 오늘 저녁에도 김천역 광장에 모여 사드 배치 반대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김천에서 청와대까지 도보투쟁 중인 김천투쟁위 공동위원장 등 두 명은 이달 오일 서울에 도착해 항의 서한을 청와대에 전달하고 사백여 명의 김천 시민들과 서울 종각에서 사드 반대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또 원불교 측도 사드 배치 철회 성주투쟁위원회와 함께 오늘도 성주군청 앞 광장에서 반대 집회를 했습니다.
시청자와의 쌍방향 소통으로 만들어지는 뉴스 모바일 엠벤입니다. 대구 앞산의 산책로 연못 위에 있는 다리와 안전펜스 사이의 공간을 허술한 그물망으로 조치해 안전상의 우려가 된다는 글이 엠벤에 올라왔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 다리와 안전펜스 사이에는 사람 팔뚝만한 틈이 있는데요. 이 틈 삼 미터 아래쪽으로는 깊은 수심의 연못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그물망이 있는 자리에 이러한 안전펜스가 설치돼 있어야 합니다. 대구 앞산공원은 유아들을 위한 야외체험 학습장과 숲 놀이체험 시설 등 어른뿐 아니라 아이들도 많이 찾는 야외 시설 중 한 곳인데요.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사소한 부분도 세심히 살피면 일찍이 안전사고도 방지할 수 있고 또 이용하는 시민들도 불안해하지 않을 것 같네요.
Randy Savage. A perfectly acceptable deduction. Like that.
No, no, but I'll tell you one thing, it's in pain.
Yeah.
Walk up bar. You might.
I'll put you to sleep with my million dollar dream.
지난 이십팔 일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일명 김영란법이 시행됐습니다. 아직 법 규정을 놓고 명확한 해석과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있어 혼란스럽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주 엠비엔 설문조사에서는 김영란법 시행을 계기로 가장 개선돼야 할 잘못된 관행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공공기관에서의 일을 정해진 절차보다 인맥을 통해 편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관행, 또한 특정 단체와 기업에게 사례를 받고 편파적인 보도를 해주는 언론의 취재 관행이 개선돼야 할 부분이라고 답변해 주셨고요. 또 촌지, 선물 등 학교의 불공정 교육을 지적한 분도 계셨습니다. 최근 김영란법 시행으로 각자 내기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를 계기로 더욱 투명하고 신뢰받는 사회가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모바일 엠비엔이었습니다.
국채보상운동과 이이팔 민주화운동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대구알기 가족 골든벨 행사가 오늘 대구 시민운동장 시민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경북대학교 인문학술원이 주관한 이번 행사에는 청소년을 포함한 가족 두 명을 한 팀으로 이백 개 팀이 참가한 가운데 대구의 역사와 문화, 인물과 관련된 문제풀이가 골든벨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독도 바르게 알기 운동본부와 대구 한국일보가 마련한 독도사랑 문화공연이 오늘 독도에서 펼쳐져 미스코리아 대구 경북을 비롯한 백구십여 명의 독도 탐방단이 나의 독도 오 대한민국 곡에 맞춰 태극기를 활용한 멋진 군무를 선보였습니다. 또 조선시대 왕과 왕비의 복식으로 패션쇼도 펼쳐졌으며 독도를 처음 방문한 우즈베키스탄 출신의 가수 리 알렉산드라가 노래를 불러 눈길을 끌었습니다.
경북도청 이전지의 예전 모습을 담은 특별전시회 추억 속의 보물보따리전이 안동 전통문화 콘텐츠 박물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에는 안동시 풍천면 갈전리를 비롯한 아홉 개 마을 풍경을 담은 스케치와 고향을 그리워하는 이주민들의 마음을 담은 스토리 만화 등의 작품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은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계속됩니다. 최근 송이와 능이 생산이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영덕 국유림 관리소는 이번 주 들어서 임산물 불법 채취 사범 네 건을 신고받아 경찰과 함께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허가를 받지 않고 국유림 등에서 임산물을 채취할 경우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는 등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됩니다. 국유림 관리소 관계자는 송이 두세 개를 절취했다가 범죄자가 되는 사례가 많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쇼핑 관광축제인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 따라 안동 구시장이 치맥 파티를 비롯해서 탈춤 축제와 연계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문경 아자개 시장과 봉화 억지 춘향시장 등 경북 지역의 서른여섯 개 전통시장은 할인 판매와 경품 추첨, 문화공연 등의 행사를 개최합니다. 전통시장의 세일 행사는 각 시장별 일정에 따라서 진행되고 행사 기간 동안 시장 인근 도로에서는 최대 두 시간까지 주차도 허용됩니다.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